네. 요게 십삼만 몇천 원 주고 저 영림에서 맞춘, 맞춘 문이고요. 저게 레일도 십삼만 몇천 원일 거예요. 이것저것 막 구성 합쳐가지고. 그래서 한 이십 몇만 원이면은 슬라이딩 도어 누구나 설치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공구스탑입니다. 오늘은 우리 여기, 여기 화장실이 철문 방화문이었었는데 방바닥에, 아니, 여기다 이제 엑셀을 깔다 보니까 이게 높아져 가지고 문을 열고 닫을 수가 없어요, 지금 상태가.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슬라이딩 도어로 지금 한번 설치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철문에다 슬라이딩 도어 설치하는 거를 한번 영상을 찍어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철문이라 방화문이라 철제들이 지금 이게 힌지들이 나와 있어 가지고 힌지를 잘라내고 설치를 하겠습니다. 예, 요, 요, 지금 볼록 튀어나왔던 그 방화문 힌지를 잘라내시고 이제 슬라이딩 도어 레일을 설치하면 되겠습니다. 요 레일을 문짝보다 조금 이제 길게 이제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우리는 벽에 거는 거라 이렇게 해서 문짝을, 자, 레일을 이렇게 해서 지금 벽에다가 줄자에서 표시를 했거든요. 표시를 하고 이렇게 우선 한번 박아 보겠습니다. 됐어. 아, 이 정도면 단단해. 이렇게 수평을 맞춰서 줄자로 우선 박으시고요. 됐어요. 나중에 또 한번 박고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쪽에 나와서 레일을 한번 박아보겠습니다. 요게 뭐 누르는 게 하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탁 누르면 요게 빠져요. 그럼 이렇게 눌러서 빠지겠지? 이제 이 댐퍼 레일을 설치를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데 도면은 저도 처음 하는 거라 도면대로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여기 문 이쪽 끝에서 백에서 오십에서 백 사이에다가 이거를 설치하라고 되어 있어요. 이렇게 왼쪽 오른쪽 있는지는 모르겠는데요. 우선은 수리하고 뭐 할 거를 계산을 해서 이런 식으로 끼워 보겠습니다. 요, 요, 요 고리가 우리는 우측으로 열리는 거예요. 문이 우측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냥저냥 가보겠습니다.
됐고, 이게 응, 이렇게 이렇게 하고요. 이걸, 이거를 어디다 설치하라고 그러는 거지? 이렇게 알루미늄에다가 레일 알루미늄에다가 이렇게 설치하는 거, 이렇게. 이거 봐봐요. 이 스토퍼는 뭔지도 알았어요. 음. 이렇게 안 되면은 이렇게 거꾸로 가세요. 나처럼 미리 조립해 놨으면 스토퍼가 한, 하나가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우선 여기다 맞춰 볼게요. 네, 우선 이렇게 들어가요. 스토퍼가. 요거는 마구리는 이따 짚고 또 이쪽으로 와보세요. 지금 이제 레일이 문제, 레일이 하고요. 제가 잘못했어요. 이렇게 여기 요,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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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 있는 데가 백이 나오게끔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 얼마 띄라고 그랬지? 댐퍼 스토퍼는 여기에서 보면은 롤러 중심이 백일 경우 이백오십을 띄우라고 그랬어. 이백오십. 그지? 이백오십이를 레일에서 여기에서 이백오십이 되는 지점에 여기서부터 어, 여기 템포 어, 이렇게 가게 되어 있어. 어, 이렇게 끼는 부분이 있네요. 이렇게 안으로 댐퍼 레일이 있어요. 보니까 댐퍼 이렇게 끼워서 움직일 수 있게 이렇게 표하는 부분에다 렌치로 해서 이렇게 주면은 예, 렌, 이거 저 되, 됩니다. 우선은 여기까지는 됐습니다. 여기까지. 미리 이렇게 백을 체크를 해놔야 될 것 같아요. 백. 됐습니다. 여기까지.
어.
아직 하부는 안 했는데 잘 읽고 하면은 쉬울 것 같아요. 저는 막 그냥 나름 또 잘할 수 있다 생각하고 그냥 했더니 좀 헤맸는데 지금 큰 이상 없어요. 이제 이렇게 했다가요.
예, 예, 댐퍼 있는 거로 하는 게 편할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하면 이제 문, 요게 십삼만 몇천 원 주고 저 영림에서 맞춘, 맞춘 문이고요. 저게 레일도 십삼만 몇천 원일 거예요. 이것저것 막 부속 합쳐가지고. 그래서 한 이십 몇만 원이면은 슬라이딩 도어 누구나 설치 가능합니다. 끝!